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참 다양한 인간 쓰레기가 있다지만 이 정도의 인간 쓰레기가 있어도 될까 싶습니다. 저는 오랜 연애를 끝에 남편을 만났습니다. 아이를 정말 좋아하는데 저는 빠른 시간 안에 남편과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이를 가지는데 남편과 온갖 힘을 쏟았죠. 그러나 아이는 쉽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왜 아이가 안 생기는 건지, 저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걱정되는 생각에 저는 고민 고민을 하다가 산부인과를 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산부인과에서도 들리는 말은 정확한 원인을 모르겠다는 말이었어요. 그렇게 가게 된 큰 산부인과, 그 산부인과를 통해서 저는 제가 선천적으로 자궁이 약하고 아이를 낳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낳고 싶다는 제 꿈은 도무지 포기를 할 수가 없었죠. 저희 부부는 그렇기에 외국까지 가서 외국 의학의 힘을 빌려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임신하고 있는 동안 기다림을 통해서 저희는 아이의 성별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의 성별은 여자. 딸을 원했던 저에게는 너무 큰 축복이었고 저와 같이 아이를 기다리던 남편도 정말 뛸 듯이 기뻐해 줬습니다. 태명 햇빛이. 저희 부부는 매일매일 저희의 삶의 한 줄기 빛이 되어줄 햇빛이를 기다렸어요. 어느 날, 그날도 평소처럼 뱃속에 있는 햇빛이와 함께 길을 나서고 있었습니다. 햇빛이가 괜찮은지 산부인과에 가는 날이었죠. 한 달에 한 번 산부인과에 가는 날, 평소처럼 남편 차를 타고 산부인과에 가고 있었어요. 그렇게 차를 타고 산부인과로 가고 있던 중 저희는 조금 섬뜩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보, 아까부터 저 차 삼거리부터 계속 따라오지 않아? 검은색 차가 계속해서 저희 부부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차선을 바꾸면 차선을 바꾸는 대로 따라오고 산부인과 예약한 시간은 점점 오고 있는데 정말 가슴이 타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 부부가 빨리 병원에 가기 위해서 유턴을 했을 때 저희는 저희 차에 뭔가 강한 게 부딪히는 느낌과 함께 차가 쏠렸고 차가 바닥에 부딪히면서 저희 부부는 그대로 의식을 잃게 되었습니다. 여보, 정신이 좀 들어? 옆에서 들리는 남편 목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눈을 뜨니까 병원 아니었어요.
남편은 다행히 괜찮은지 머리에 붕대 정도만 감고 있어서 다행이지만 침대에 누워있는 저는 저보다도 바로 아기의 생사가 궁금했습니다. 제가 깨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의사가 달려왔고 저는 달려오는 의사를 보며 다급하게 저희 아기 생사를 물었죠. 의사의 표정은 조금 어두워졌습니다. 어두워지는 의사의 표정을 보며 마음이 더 다급해졌죠. 저희 아기 죽은 거예요? 아니면 저희 아기에게 큰 문제가 생겼나요? 선생님, 무슨 말이라도 좋으니 제발 입 좀 열어주세요. 의사 선생님 입에서 나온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임신 4개월 정도시던데 안정기 취하셔야 하는데 어쩌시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지금 따님 상태가 조금 위험한 상태예요. 5개월 이상 접어드시면 안정기라서 유산 가능성이 적었을 텐데 4개월 정도라서 조금 위험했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검사 결과 조금 문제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앞으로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은 최대한 저를 위로하려는 말과 행동을 해주시지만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는 저는 계속해서 떨렸습니다. 어쩌다 당한 교통사고 때문에 저희 소중한 딸 햇빛이는 목숨이 위태롭고 거기에 검사상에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다는 소리까지 듣고 나니 정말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우리 부부가 조금 더 조심했더라면, 계속해서 따라오는 차도 그냥 동선이 겹쳤을 수도 있는데 주의했더라면 우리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딸에게 이런 고통을 안 줬을 수도 있는데 하고 너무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안정을 위한 입원 시간들을 거치고 저는 남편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퇴원을 했습니다. 집으로 가려고 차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데 다시 전처럼 뭔가 싸한 느낌이 들었어요. 저희 뒤에서 세단 한 대가 계속 저희의 루트를 밟고 있었습니다. 도로에서 너무 가까이 붙기도 하고 저희가 차선을 움직일 때마다 계속 움직이기도 하고 저번 사고 때는 그저 우연이겠지 하고 생각한 것이 다시 발생하니까 저희 부부는 너무나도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보, 우리 전에 사고 당했을 때도 오늘 같은 일 있지 않았어? 혹시 모르니까 블랙박스 켜두는 거 어때? 나 너무 불안해. 불안하다는 제 말에 남편은 블랙박스를 켰어요. 차는 계속해서 저희를 따라잡았고 계속해서 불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로 한복판, 저희 부부는 타고 있던 차에서 내렸어요. 저희 부부가 내려서 그런지 바로 뒤에 세단이 멈추더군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희 부부는 세단 유리창을 똑똑거렸습니다.
계속해서 아무도 나오지 않았고 계속 유리창을 두드렸어요. 그리고 몇 번을 두드렸을까요? 세단에서 내리는 사람을 보면서 저희는 그야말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단에서 내린 사람은 저희 남편 어머니께서 관리하시는 회사의 직원분이셨어요. 아저씨, 저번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혹시 아저씨 짓이에요? 어떻게 계속해서 이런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니, 혹시 아저씨 아니더라도 왜 누가 우리한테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저번에도 큰일을 당해서 저도 많이 아팠고 아이도 장애가 생길 수 있는 상태이고 정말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힘들게 임신하신 두 분을 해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 하지만 사모님 뱃속에 아이가 따님이시다 보니 어떻게든 뱃속에 있을 때 제거하라는 큰 사모님의 말씀이 계셨습니다. 사모님께서 최대한 빠르게 일을 처리하라고 하셔서 오늘도 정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제 이런 말들도 변명이라는 것을 충분히 압니다. 입이 100개라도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리해보니 제 뱃속 아이가 딸이라서 사람을 시켜서 시어머니께 제 아이를 죽이려 하셨다는 말이었습니다. 직원분이 해주신 말씀을 계속 곱씹어서 생각해보면서 제가 딸을 낳고 싶어서 딸을 낳는 것도 아니고 아들이 아니더라도 정말 소중한 아이이고 저희 부부에게 겨우 힘들게 찾아와준 아이인데 그런 아이가 딸이라는 이유로 유산시키려 하시는 시어머니에 대해서 정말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저는 제가 딸을 낳더라도 잘 키울 수 없을 것이고 이런 할머니를 보게 하느니 아이를 꽁꽁 숨겨야겠다는 생각이 들 뿐이었죠. 저는 그날로 사람을 시켜서 아이가 죽었다는 소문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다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 잠시 시골로 내려가서 요양하겠다는 소식을 전했죠. 혹시나 시어머니께서 어쩌다 저를 찾아내시진 않을까. 저는 섬으로 몸을 피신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섬에서 혼자 힘들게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이를 낳자마자 아이와 그리고 남편과 함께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저를 힘들게 했지만 저는 바로 섬의 지인에게 아이를 맡기고 다시 육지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육지로 돌아오면서 저는 정말 분노로 차올랐죠. 내 아이가 딸이라는 이유로 우리 딸을 죽이려고 했다니. 내가 그냥 아랑곳하지 않고 딸을 품고 낳았다면 당신은 아주 날 쥐잡듯이 하려 했겠지. 당장 복수를 하고 싶었지만 저는 제 어린아이를 어떻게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당장은 복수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년이 지났죠. 저희 아이가 5살 정도 되었을 때 저는 다시 섬으로 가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처음 낳았을 때만 봤던 얼굴, 걸음마 하는 것도 엄마라고 부르는 것도 보지 못했던 내 아이. 아이를 안으면서 약한 엄마라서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했던 게, 그리고 함께 해주지 못했던 게 너무도 미안했습니다. 저는 바로 이 사악한 시어머니에게 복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저는 남편의 블랙박스 속에 저장되어 있던 영상들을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블랙박스를 본 순간 저는 그야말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병원을 퇴원하고 집에 가면서 벌어진 일만 녹화되어 있을 줄 알았던 블랙박스에는 제가 과거에 산부인과에 가면서 당한 사고일까지 고스란히 다 녹화가 되어 있었어요. 정말 컸던 그날의 사고. 저는 바로 블랙박스 영상을 제 노트북에 담았고 그 파일을 통해서 시어머니 회사를 터뜨리기 위해 해킹 쪽 일을 하시는 분을 고용했습니다. 시어머니 회사에 바로 터뜨려야겠다는 생각에 정말 급했는데 해커분께서는 다행히 시어머니 회사의 전광판 등등 모든 정보를 저에게 넘겨줬어요. 그리고 저는 바로 해커분을 통해서 시어머니 회사 전광판에 제가 다치던 날의 영상 등등 모든 영상을 재생할 수 있었고 회사 SNS에도 영상을 업로드하는 등등 모든 회사를 망하게 해줄 만한 곳들에 영상을 뿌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거래처에도 영상을 뿌렸죠. 정말 대대적으로 난리가 난 것을 알았는지 시어머니 쪽에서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5살짜리 딸에게 전화를 받게 했죠. 당연히 직접 보고 놀랄 수 있게 영상통화로 통화를 걸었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저 햇빛이에요. 햇빛? 햇빛이가 누구냐면서 놀라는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고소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이만 비추던 화면을 위로 올려서 저와 아이를 동시에 다 비춰지게 하면서 말했습니다. 당신이 죽이려던 아이가 버젓이 살아있으니까 신기하세요? 햇빛이는 저와 그이가 아이 임신했을 때 지었던 태명이에요. 그 일이 있고도 무사히 잘 태어나줘서 그대로 이름 지었고요. 당신 회사가 정말이지 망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기분이 어떠세요? 당신의 추악한 실태 덕분에 많이 힘들어졌다고 하던데. 한 소리 듣고 계시겠네요. 바쁘시겠다. 수고하세요. 햇빛아, 이제 할머니 전화 끊고 엄마랑 놀자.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해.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이 일을 통해서 시어머니 회사는 많은 거래처에서 말 그대로 손절당하게 되었고, 한바탕 폭풍이 치고 난 후 홈페이지부터 SNS까지 하나하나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임산부의 차를 들이받아서 아이를 죽이려 했다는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어요. 제 아이가 딸이라는 이유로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만약에 사고가 더 커져서 저희 부부까지 죽게 되었으면 어떻겠을까요? 이 글을 쓰는 지금도 저희 아이와 저희 부부가 안전했기 때문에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큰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에게 찾아와 잘 버티고 다시 우리 품에 와준 우리 딸. 이 글을 통해서 약한 엄마였어서 5년의 시간 동안 함께 해주지 못했고, 이제부터라도 정말 잘해주겠다는 약속을 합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